제목 마지막 생존 생존자 여기까지만 볼 거예요. 오늘 오늘의 이슈 굉장히 슬픈 소식입니다. 세월호 참사 육백팔십이 일, 이천십육 년 이월 십육일 육백팔십이 일이 지난 에스비에스 스페셜에서 나온 내용인데요. 저는 이번에 졸업하게 되는 단원고 삼 학년 오 반 박준혁입니다. 아, 좀 비지엠이 경빈이, 장환이, 그의 반은 오 반은 그의 반인 오 반은 그를 포함해 여덟 명밖에 살아오지 못, 살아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제가 좀 후유증이 심한 편인 것 같아요. 그 중에 그가 제일 후유증이 심하다고 합니다. 매일 게임만 하는 일가가 되어버린 준혁이. 여태껏 진짜 사고나고 저희가 정상적인 생활을 못했던 것 같아요. 걱정하는 준혁이 부모님. 준혁이가 배에서 제일 마지막에 구조됐나요? 네, 제 기억으로는 아마 제일 마지막에 나온 것 같습니다. 세월호 필사의 마지막 탈출, 이때까지도 준혁이는 구조되지 못했어요. 배가 거의 다 가라앉고 주변의 배들이 세월호로 멀어지기 시작할 때까지도 세월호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할 때까지도 준혁이는 구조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세월호 옆으로 무엇인가 물 위로 떠올랐습니다. 오전 열 시 이십일 분 세월호 마지막 생존자 박준혁 구조 영상, 바로 준혁이었습니다. 아, 근처에 있던 어업 지도선이 준혁이를 구조를 했고요. 결국 그는 침몰 당시 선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기억하는 유일한 학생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그는 담임 학생들 백여 명과 호스를 잡고 탈출하고 있는 중에 갑자기 물이 순식간에 밀려들자 맨 앞에 있던 준혁이는 호스를 잡고 있었지만 바로 뒤에 있던 사람들은 물과 함께 전부 쓸려 배 안으로 들어가 버렸다고 합니다. 이대로라면 죽겠다라고 생각한 준혁이는 바로 잠수를 시도합니다. 그리고 몇 분간 숨을 참고 헤엄을 치기 시작합니다. 물이 확 밀치니까 그 뒤에 있는 아이들을 못 보고 그 물에 의해서 아이들하고 자기 담임 선생님하고 쓸려가는 걸 다 봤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 말을 하는데 미치겠더라고요. 그가 본 친구들의 마지막 모습.
제가 물에서 막 나왔는데 분명히 제가 있던 복도에 몇백 명이 있었는데 계속 헤엄을 치며 출구로 향했다는 준혁이. 졸업식 날 홀로 여학생 반을 찾아간 준혁이. 이 여학생은요, 조금 특별합니다. 세월호 참사로 죽은 어느 여학생 자리에 와서 생각에 잠기는 준혁이. 사고 나서, 사고 나고 나서 사진으로 더 많이 봤어요, 얼굴을. 원래는 그냥 얼굴만 알던 모르는 사이였으나 사고 당일 당시 제가 친구 한 명을 손잡고 나오고 있었거든요. 바로 준혁이가 탈출할 때 바로 옆에 있던 학생이었어요. 손잡고 나오다가 그만 그 여학생의 손을 놓쳐버린 것입니다. 꿈에서는 그 친구 시점인 상태에서 자주 악몽을 꾼다는 준혁이. 계속 그 사건을 반복해서 꿈을 꾼다고 합니다. 갑자기 차오르는 물속에서 준혁이는 수정이와 떨어지지 않기 위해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물살은 점점 세지고 결국 손을 놓쳐버린 거죠. 수정이는 그대로 배 안으로 들어가 버렸다고 합니다. 수정이의 납골당을 찾은 준혁이의 모습. 결국 이 년 만에 수정이 부모님을 만나는 준혁이 오랜 고민 끝에 만났다고 합니다. 고맙다. 추운데. 네 마음도 조금은 편해졌을 것 같은데 안 그러니? 찾아와줘서 정말 고맙다. 찾아와줘서 고맙다고 하시는 수정이 부모님들. 참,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하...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겠죠. 정부의 무능함 속에서 뭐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이런 일들 참 마음이 아픕니다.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자, 오늘의 이슈 여기까지입니다. 아.